반갑습니다. 계곡 접하고 건축 허가 가능한 땅이 몽땅 이천육백만 원입니다. 포장도로 잘 접해져 있고 자연환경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. 위치는 경상남도 합천군 용주면 방곡리입니다. 땅 앞에 전신주도 있고 땅 앞에 계곡물도 흐르고 있고 또 땅 옆에 조그마한 농막까지 있어 가지고 뭐 물이나 또 전기 사용도 용이하고 또 건축도 가능한 그런 포장도로 잘 접해져 있는 땅입니다. 땅 앞에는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르고 있는 조그마한 계곡을 접해져 있습니다. 땅 밑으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땅에서 길을 조그만하게 내면 여름 같은 시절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지는 아주 멋진 그런 전원주택 부지입니다. 계곡을 접해져 있어 가지고 한층 더 운치도 있어 보이고 조그만 정비를 하면 아주 멋진 계곡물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현재 지목은 답입니다. 지목은 답이고 지역은 관리지역입니다. 땅의 면적은 이백사십팔 평, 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짜리입니다. 이십 퍼센트니까 백 평을 기준으로 잡으면 약 한 이십 평 바닥 면적에 이 층으로 지을 수가 있고, 또 지금 현재 땅의 면적이 이백사십팔 평이니까 약 한 바닥 면적 오십 평으로 이 층으로 지을 수 있다는 그런 결과가 나옵니다. 보시다시피 자연환경이 아주 좋고 뒤쪽으로는 아주 나지막 산, 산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. 방향은 남향으로 잘 앉아 있습니다. 가보시면 산 뒤쪽이 북향이고 어, 아래쪽이 남향이라서 집을 짓게 되면 남향으로 집을 잘 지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겠습니다. 앞쪽에 보이는 저 작물을 재배하지 않고 갈아놓은 저 땅입니다. 바로 집 땅 안까지 차량 진입도 용이하고 또 전기도 인입하기도 편리하고 또 방향도 남향, 또 옆에 농막이 있어 가지고 전기 또 상수도 연결하기도 용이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지는 그런 전원주택 부지입니다. 매도 금액은 정말 저렴합니다. 몽땅 이천육백만 원입니다. 평당 한 십만 원 정도 꼴치는 그런 매도 금액인데, 뭐 계곡 접해져 있고 전기 뭐 이백 미터 안에 있고 또 주변에 또 거주 가능한 농막도 있고 또 계곡까지 접해져 있는 이런 땅이 몽땅 이천육백만 원, 이백사십팔 평 딱 전원주택 한 채 지으시고 생활하기 안성맞춤인 어, 정원 가꾸시고 또 잔디마당 꾸미고 또 조그마한 텃밭까지 가꿀 수 있는 그런 딱 적당한 면적의 땅입니다. 방향도 남향으로 잘 앉아있고 매도 금액은 몽땅 이천육백만 원입니다. 아주 저렴하게 계곡까지 접해져 있는 그런 땅이기 때문에 이런 땅 놓치지 마시고 하나 장만하시면 정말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졌습니다. 이백사십팔 평 몽땅 이천육백만 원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 꼭 눌러주시고 특히 알람벨을 눌러놓으시면 저희 린린부동산티비에서 방송하는 부동산 정보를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